완전한 승리로 무결한 평화를 누리리라.
날 깨우다니 겁도 없네.
아그니아의 영주는 쓰러지지 않는다.
제 화살은 빗나가지 않아요.
혼돈과 절망을 질서와 희망으로.
Goodnight 키스를 해줄게. 영원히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내가 나설 때인가. 압도적인 차이를 느껴라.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원한다면 모두 부숴줄게.
잠시 쉬고 오마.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고작 이런
녀석에게.
까진가?
어딜 보는 거야? 그렇게는 우리를 못 잡을걸.
내가 이런 일까지 굳이 손을 써야겠나?
이대로 영원히.
하늘의 평화를.
잠시 쉬고 오마.
지지 않는 불꽃 속에서 영원히 울부짖어라! 캬! 불꽃의 창이여! 각오는 되었느냐? 헛! 뭐 재가 되어라.
우리의 절망이 한 줄기 희망이 되리.
말도 안 돼. 영원히 울부짖어라! 캬!
더 이상 소용 없어.
고작 이런 녀석에게
자비는 여기까지. 이제 사라져.
말도 안 돼.
완전한 승리로 무결한 평화를 누리리라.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잠시 쉬고.
검의 폭풍을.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영원히.
겨우 이 정도냐?
천상의 빛이여, 검이 되어 빗발쳐라. 천상의 빛이여, 검이 되어 빗발쳐라.
어딜 보는 거야? 그렇게는 우리를 못 잡을걸.
진정한 차이를 보여주마.
이대로 영원히.
어딜 보는 거야? 그렇게는 우리를 못 잡을걸.
반복할 수는.
우리의 절망이 한 줄기 희망이 되리.
더 이상의 자비는 없어.
각오는 되었느냐? 헛! 고작 이런 제가 되어라.
녀석.
처리 완료! 질주의 시간이야.
여기까지인가?
천상의 빛이여, 검이 되어 빗발쳐라. 완전한 승리로 무결한 평화를 누리리라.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지켜내리라. 나의 의지로!
천상의 빛이여, 검이 되어 빗발쳐라. 천상의 빛이여, 검이 되어 빗발쳐라.
이대로 끝낼 수는 없어.
입력 완료. 심판을 시작한다.
악으로부터 그들을 인도할 것입니다.
어딜 보는 거야? 그렇게는 우리를 못 잡을걸.
원한다면 모두 부숴줄게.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미안하다.
조용히 해줄래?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미안하다.
사자의 심장이야.
심연의 끝으로 인도하겠습니다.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이대로 끝낼 수는 없어.
더 놀고 싶지만 모두 잠들 시간이야. 영원히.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혼란한 이 세계에 되찾을 질서를. 우리의 절망이 한 줄기 희망이 되리. 여신이시여. 완전한 승리로 무결한 평화를 누리리라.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영원히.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지켜요.
깨어나라.
하늘의 평화를. 머리가.
넌 날 막을 수 없다.
조용히 해줄래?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가는데.
받아라! 선벌의 힘을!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이걸로 끝이다!
어딜 보는 거야? 그렇게는 우리를 못 잡을걸.
지켜요.
원한다면 모두 부숴줄게.
머리가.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이시여.
아, 내 잠을 방해하지 마.
지옥의 원념이여, 달빛의 칼날 속으로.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더 놀고 싶지만 모두 잠들 시간이야. 영원히.
여신이시여.
날 깨우다니 겁도 없네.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영원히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자, 가자! 오늘도 일승 추가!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무겁고 빠르게!
자비는 여기까지. 이제 사라져.
어딜 보는 거야? 그렇게는 우리를 못 잡을걸. 너 정도면 꽤 재밌었어. 까꿍! 이걸로 아주
고작 이런 녀석에게.
더 이상의 세계는 없어.
지는 건 재미없어. 어딜 보는 거야? 그렇게는 우리를 못 잡을걸.
우리의 절망이 한 줄기 희망이 되리.
무겁고
여기까진가?
쉽게 망가지지 말라고.
우리의
쉽게 망가지지 말라고. 그럼 기대한다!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여기까진가?
무겁고 빠르게!
고작 이런 녀석에게.
원한다면 모두 부숴줄게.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고작 이런 녀석에게. 각오는 되었느냐? 뭐 제가 되어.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더 놀고 싶지만 모두 잠들 시간이야. 영원히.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고작 이런 녀석에게.
날 깨우다니 겁도 없네.
완전한 승리로 무결한 평화를 누리리라.
날 깨우다니 겁도 없네.
아그니아의 영주는 쓰러지지 않는다.
제 화살은 빗나가지 않아요.
혼돈과 절망을 질서와 희망으로.